안녕하세요. 숫자와 데이터로 보는 캐나다의 진아입니다. 여러분, 만약 지금 서울의 아파트 한 채를 가지고 계시다면 혹은 그 아파트를 살 돈이 있다면 캐나다에서는 과연 어디까지 살 수 있을까요? 그냥 집 한 채? 오늘 여러분의 상상이 현실이 되는 놀라운 비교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제는 바로 서울 아파트 한 채 값으로 캐나다에서 이것까지 산다 입니다. 자, 먼저 기준점을 잡아보죠. 2024년 기준 서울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약 12억 원입니다. 평균이 이 정도라니 정말 대단하죠? 그럼 이 12억 원을 들고 캐나다로 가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뭘 사야 할까요? 당연히 집이겠죠. 캐나다의 전국 평균 단독 주택 가격은 약 7억 원입니다. 물론 밴쿠버나 토론토 같은 대도시는 훨씬 비싸지만 전국 평균으로 보면 마당 딸린 쾌적한 집을 이 정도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자, 집을 샀는데 아직 5억 원이 남았습니다. 이 돈 은행에 그냥 넣어두실 건가요? 아니죠. 캐나다는 차 없이는 살기 힘든 곳이 많습니다. 그럼 새 차를 한 대 뽑아볼까요? 요즘 인기 있는 패밀리 SUV, 예를 들어 현대 팰리세이드나 기아 텔루라이드 같은 멋진 새 차를 한 대 삽니다. 세금까지 넉넉하게 포함해서 약 6천만 원이라고 해보죠. 세상에, 서울 아파트 한 채 값으로 캐나다에서 마당 있는 단독주택 사고 번쩍번쩍한 새 차까지 샀는데 아직 4억 4천만 원이 남습니다. 이 돈이면 1년치 자동차 보험료 약 200만 원을 내고도 남은 돈으로 뭘 할 수 있을까요? 생활비에 보태거나 멋진 여행을 떠나거나 아니면 물론 단순한 평균 가격 비교이고 캐나다의 높은 세금이나 생활비 등 고려해야 할 다른 요소들도 많습니다. 하지만 오늘 이 비교는 같은 돈으로 누릴 수 있는 공간과 소유의 가치가 얼마나 다를 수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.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서울의 아파트 한 채, 아니면 캐나다의 단독주택과 새 차, 그리고 여윳돈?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는 더 놀라운 데이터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